안녕하세요, 미래보살입니다. 저는 강남 논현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 놀러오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원숭이띠 하반기 운세 유월부터 십이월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자, 원숭이띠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이동수가 크게 자리 잡고 있으세요. 뭐 이사를 했든 이직을 하셨든 사업을 새로 만들던 확장을 했던 이렇게 이동, 이사, 변화, 계속 변화무쌍한 도전을 한다고 하시고 있고요. 그 와중에서 금전적인 부분에서 손해가 갈 가능성이 높다. 근데 그 손해가 큰 이익으로 바꾸려고 하면 한 가지의 포인트가 필요한데 그 포인트 상담하러 오시라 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삼십일 세 원숭이띠 하반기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십일 세 원숭이띠 분들은 음, 고민이 많아요. 어떤 고민이라고 하면 헛바람, 쓸데없는 생각, 어, 쓸데없는 고민이라고 하네요. 내가 생각은 많아. 하지만 실제로 한 건 없어. 근데 사업을 하겠대, 이사를 하겠대, 이직을 하겠대. 뭐 해놓은 게 있어야지. 뭐 가진 게 있어야지. 전혀 생각한 게 없고 뭐 해놓은 거 없는데 나는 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너무 큰 거야. 어, 그리고 계획은 있다 이거야. 근데 이게 잘 될까요? 근데 경험이 없어. 어, 내가 생각한 것처럼 잘 될지 불안도 해. 이런 부분에서 정리가 안 되고 생각만 많아서 뭔가 큰 기회가 있으면 그 큰 기회를 놓칠 가능성도 높고, 뭔가 어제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아직 혼란의 시기가 도래왔다 라고 하네요. 육 개월 동안 어, 생각은 많은데 이러다가 다 놓칠 가능성이 높다. 분명히 금전운, 사업운, 이동수, 변화가 들어왔을 때 그때 확실히 잡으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연애운도 같이 들어와요. 내가 이래서 연애운, 새로운 인연, 새로운 사랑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이번에 이동, 변화수에 대해서 연애운도 같이 잡을 가능성은 높지만 만약에 내가 일을 조금 문제가 생겼다고 하면 연애운도 같이 빠져나갈 가능성이 높다. 그런데 이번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좀 순한 분들이 들어오신다고 하네요. 어, 뭔가 톡톡 튀시는 분보다는 안정적이고 뭔가 내실이 있고 어, 그런 분들이 아니면 나도 성에 안 차는 거야. 외모로 성에 안 찬다고 하네요. 원숭이띠 분들이. 어, 그러니까 이번에는 좀 실속 있는 실속형을 찾으려고 노력하신다고 하면 맞선 또는 선자리, 소개팅, 믿고 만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소개를 받아라. 그러면 분명히 인연이 그분들 사이에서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투자는 하지 마세요. 투자는 하지 말아주시고요. 투자를 한다고 하더라도 잔잔바리, 빨리빨리 돈 빼낼 수 있는 것. 왜냐면 잘 안 되거든. 그럴 경우에는 내가 할 수 있을 만큼 투자해야 되고, 또는 좀 상담을 하셔가지고 나한테 맞는 투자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투자는 웬만하면 하지 말아주시고요. 구설도 분명히 있다고 해요. 근데 그 구설이 나한테 좋은 구설로 바뀔 가능성은 하반기 중에 하반기 찬바람 쐴 때 있다. 그때까지 참아야 된다. 그거 못 참는다고 하면 힘들어요. 그냥 어, 내가 스트레스 받으면서 남들이 뒷담 깔 때 참고 있어야 돼. 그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어, 그거 하, 그래도 그거 해줄 수 있는데 그러려고 하면 미래보살한테 상담하러 오셔야 돼요. 지금부터는 마흔삼 세 원숭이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마흔삼 세 원숭이띠 분들은 금전운이 아, 내가 일장춘몽이라고 해야 되나? 쇼핑 중독이라 해야 되나? 돈이 있으면 다 써. 어, 이거 돈이 막상 가지고 있으면 남지가 않아. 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아끼고 아낀다 하더라도 내가 목표한 곳에 다 쓰고, 아끼고 아낀다 하더라도 그게 불려지지 않고 돈이 소비되는 쪽으로 계속 빠져나간다고 하네요. 남는 게 없다, 남는 게 없다 이놈아 라고 하니까 음, 남는 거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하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거 계속 해야 되고, 내가 지금 꾸준히 뭔가 자격증을 따고 뭔가 사업을 확장시키고 영업을 하고 하면서 내 커리어를 계속 쌓아나가고 내 실력을 계속 쌓아나가야 된다고 합니다. 왜냐면 쓴 만큼 빠져나가는데 번 만큼 빠져나가는데 번 것을 더 늘려야 되는 상황이라고 하네요. 이거를 뭔가 줄일 수가 없다고 하니 내가 뭐 자격증을 딴다, 너 내 실력을 쌓아서 내 수입을 늘리는 가는, 가는 확장형으로 가야 되고요. 뭐 투자는, 음, 투자는 하셔야 되는데 이번에는 주식 쪽으로 하시라고 하네요. 음, 부동산도 나쁘지 않지만 주식 쪽으로 가시고요. 이번에 문서운은 주식 쪽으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부동산으로 문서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움직여야 될까요? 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웬만하면 안 움직였으면 좋겠고, 움직인다고 하면 내가 손해를 봐야 되는 상황이 있다. 그냥 가지고 있어라. 또는 내가 사는 것과는 괜찮지만 그거를 팔아버리는 것은 조금 아니다. 묶어져 있어야 되는 땅 문서다 라고 합니다. 음. 직장에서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거고요. 직장에서는 내가 승진운이 있지만 그 승진운이 놓칠 가능성이 꽤 높아요. 그러니까 상반기에 빨리 이 승진운을 잡으려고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구설 아닌 구설로 스트레스 받으실 것 같고, 구설 중에서는 어, 친구 사이의 구설에 제일 스트레스 받는다라고 합니다. 직장은 오히려 스트레스가 없어요. 단지 구설이 사람들 사이에서, 가족들 사이에서, 또는 어, 어른 친구들 사이에서, 그런 분들 사이에서 이제 계속 그냥 인간관계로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직장이나 상사 이런 부분보다는. 그래서 내가 인복이 없구나, 내가 왜 이럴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하실 것 같고요. 이번에 연애운 없어요. 음, 원숭이띠 분들은 이번 육 개월 동안 연애운이 다 스쳐 지나가는 형국이니까 내가 이 스쳐 지나가는 형국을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미래보살한테 상담하러 오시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습니다. 그러면 꼭 참고 부탁드리고요. 더 중요하고 궁금하고 자세한 상담은 개인적으로 전화 상담, 방문 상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로 할 거고요. 지금부터 오십오 세 원숭이띠 분들 운세 상담 진행하겠습니다. 자, 원숭이띠 분들은 오십오 세 분들, 이분들 가장 좋은 게 어떤 거냐고 물어보면 음, 연애운이 제일 좋네요. 역시 돌아오는 사랑이라고. 음, 뭐 재회가 될까요? 이런 것보다는 지금 내가 연애운이 좋아서 갑작스럽게 대시가 많이 들어온다던가 저 임자 있는데요 라고 해도 다른 사람들한테 사랑을 많이 받는 거야. 그래서 친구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있고 이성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있고 이성들이 갑자기 나한테 들이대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다. 그리고 내가 연애운이 점점 좋아지면서 세컨, 서드 뭐 이제 다양하게 만날 수 있다. 임자가 있든 없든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내 사랑은 결국에는 사랑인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제 좀 더 궁금한 것들은 이제 저한테 상담하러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오십오 세 분들 직장운은 육 개월 동안 내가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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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힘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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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힘들게 진행을 해야 돼요. 그렇게 참고 참아야지 내년에 괜찮아진다. 이번 육 개월 동안 직장과 사업운이 그렇게 좋지는 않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 육 개월을 참고 지나가야지 내년에 괜찮아져요. 지금 하고 있는 일 잘하고 계시고요. 지금 내가 취업을 할 수 있을까요? 지금 백수예요 하시는 분들은 예전에 했던 거 반드시 다시 하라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이번에 문서운이나 또는 이제 금전운이 같이 들어오실 가능성이 높아요. 해왔던 일을 계속 하셔야지 문서운이 들어오고, 새로운 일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라고 했을 때, 음, 바꾸셔도 생각, 바꾸셔도 좋지만 그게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영향이 꽤 크다. 이동을 하면서 내가 give and take다. 내 스트레스 또는 나의 변화와 함께 금전이 많이 깨져나간다는 수라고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이번 육 개월 동안 스트레스도 많고 혈압도 문제가 많으실 거고, 어, 당뇨, 당뇨, 어, 설탕, 탄수화물 조금 줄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에 비만의 가능성 또는 살이 찐다 또는 콜레스테롤 높다, 스트레스가 높다, 어, 그런 부분에서 스트레스 많고 칠, 팔월 넘어가고 구월 넘어가서야지 사람들과 사이가 조금은 좋아진다고 합니다. 아마 사람 사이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특별한 인연이기보다는 내가 감정 소비를 하는 인연이 지금까지 많이 돌아왔지만, 어, 십일월, 십이월 되고 또는 이제 한 구월부터 구, 시월 달부터 뭔가 기미가 생길 거예요. 내 인복이 점점 좋아지면서 인연운이 점점 좋아질 가능성이 그렇게 된다고 하니, 어, 조금 참아주시고요. 이번 육 개월 동안은 점점 더 좋아지는 방향으로 가려고 내가 인내하고 참아가는 시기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원숭이띠 운세 미래보살과 함께 진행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하고요. 미래보살 그럼 여기까지로 할게요. 안녕!